안녕하세요. 오늘은 충남 내포신도시에서 새롭게 분양을 앞둔 e편한세상 내포 에듀플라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DL이앤씨가 선보이는 이번 단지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5층까지 총 9개 동 727가구 규모로 조성됩니다. 전용 면적은 84이와 119이 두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84이 타입은 605가구, 119이 타입은 122가구로 민간 참여 공공분양과 일반 분양이 함께 진행됩니다. 무려 3년 만에 내포 신도시에서 공급되는 e편한세상 아파트라 지역 내 실수요자들의 기대감이 높습니다. 무엇보다 이 단지는 교육 여건이 탁월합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홍주초등학교가 2026년 개교 예정, 또 내포중학교와 홍성고등학교가 반경 500m 안에 있어 초중고를 모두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안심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생활 인프라도 완벽합니다. 단지 인근에는 내포신도시 중심상업지구가 있어 병원, 은행, 식당 등 생활 편의시설을 쉽게 이용할 수 있고 충청남도청, 교육청, 경찰서 등 주요 공공기관도 가까워 행정중심지의 편리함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자연환경도 빼놓을 수 없죠. 신경천공원과 홍예공원이 단지와 가까워 도보로 산책을 즐길 수 있고 도심 속에서도 쾌적하고 여유로운 힐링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교통 인프라도 우수합니다. 내포 신도시 내외로 이어지는 다양한 시내버스 노선, 고속시외 버스 정류소, 그리고 서해선 장항선 복선전철 홍성역이 인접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해선 복선전철 내포역 가칭이 2027년 개통 예정이라 교통 여건은 앞으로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단지 조경에도 e편한 세상만의 감성이 담겼습니다. 드포엠파크, 드포엠플레이, 미스티포레 등 DL이앤씨의 대표 특화 조경 디자인이 적용돼 주거 공간 속에서도 자연의 감성과 휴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분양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포 신도시에서 오랜만에 선보이는 민간 분양 단지로 최중심 입지와 e편한 세상의 브랜드 파워가 더해져 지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교육, 생활, 자연, 교통까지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갖춘 e편한세상 내포 에듀플라츠. 내포 신도시의 새로운 중심이 될 그 현장을 지금 함께 만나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